자, 우리 토마토 베이직 교재 유닛 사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들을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십시오. 이제 인물과 사람이 같이 등장하는 사진의 표현들인데요. 일단 이제 이 길거리 사진은 여러분 시험에서 많이 나오죠. 어, One person is riding a bicycle. 지금 여기 이제 이게 ride의 그림입니다. 예, 기억을 해두십시오. Ride는 이미 타서 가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한 사람이 자전거를 세워놓고 이렇게 다리를 들어 탄다 그러면 get on을 씁니다. One person is getting on a bicycle. 근데 아무래도 출제될 가능성은 좀 적겠죠. 근데 ride란 동사가 일단 이미 타서 간다라는 건 되게 중요해요. 예, 꼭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이 문장을 조금 더 어렵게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그 유닛 사에 보면 이제 수동태 진행형이라는 게 이제 또 조금 언급이 되는데, 이 수동태 진행형이라는 것은 be, being, 피피인데, 그러니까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간다는 얘기는 자전거가 어떤 사람에 의해서 태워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쉽게 낸다 그러면 여기서 one person is riding a bicycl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a bicycle is being 그 다음에 ride pp ridden by one person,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근데 by one, one person은 빼고 a bicycle is being ridden. 이게 더 어렵죠. 들을 때 A, a bicycle is being ridden. 이게 공부 안 한 사람들은 전혀 못 알아들어요. 파트 원을 공부 안 한 사람들은 a, a bicycle 이렇게 one person is riding a bicycle 이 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어요. ride가 타고 가는 표현을 나타낸다라는 것만 알면은 다 맞출 수 있죠. 근데 a bicycle is being ridden 이건 안 들릴걸요, 분명히. 그러니까 기억을 해두십시오. 똑같은데 수동태 진행형 being이 들어간 문장 a person, a bicycle is being ridden, be being pp 뭐뭐 되어지고 있다. 이거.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 좀 더 추가적으로 알아놔야 될 게 이 횡단보도를 영어로 crosswalk라 그러죠. 예, crosswalk 그런 단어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호등은 뭐라고 합니까? 예, 신호등은 예, traffic signal. 예, traffic signal. 그 다음에 이제 신호등 같은 게 어디 어디에 매달려 있다라고 할 때는 suspend라는 동사를 씁니다. 예, 이 suspend하고 hang이란 동사가 이제 걸다 매달다 할 때 쓰는 동사인데요. 그러니까 어, 뭐 신호등이 뭐 여러 개 있으면 traffic signals are suspended 아니면 그 are 해도 되고 have been 해도 똑같은 거예요. So, 어, traffic signals have been 어, suspended. 근데 누군가 신호등을 달고 있으면, 일하는 사람들이 신호등을 달고 있으면 어, traffic signals are being suspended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being이 들어갔을 때는 다른 의미가 된다라는 것도 예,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나머지 문장들을 좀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거 an item is being loaded into a truck 하면 load가 실는 거니까, 그럼 실는 거니까 어떠한 물건이 트럭 안으로 실어지고 있는 상황. 그죠? 물건을 이렇게 들고서 트럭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being을 못 듣게 되면 실어져 있다가 돼요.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An item is being loaded 할 때 being. 이게 근데 이게 시험장에서는 가끔 저도 그렇지만 being이라고 하는지 been이라고 하는지 잘 안 들을 때가 있어요, 소리가. 그렇기 때문에 왜냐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 원어민들이 그 ing 발음이 ing 발음보다 in 발음이 쉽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 있죠. 어, 이런 것도 읽을 때 보면은 nothing 이렇게 해야 되는데 nothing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nothing 이게 더 쉽단 말이에요, 발음이. in 발음이 ing 발음보다 쉽잖아요. 그러니까 nothing, nothing 이렇게 joining 이렇게 하지 않고 joining 이렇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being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being 이렇게 하면 더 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읽을 때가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been 하는데 been처럼 들으면 안 되고 여기 아, 앞에가 is, are 이렇게 나오면 뒤에는 been이 될 수가 없어요. being이에요. been처럼 들려도 being이에요. 그러니까 is being, are being, have been, has been 이렇게 통으로 예, 같이 기억을 해두세요. 자, an item 발음이 on, up, 어 발음이에요. Item is being loaded into a truck 이런 말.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Lean against는 어디 어디 기대다라는 뜻인데 사다리가 트럭에 기대어 있다. 자, 이거랑 똑같은 말이 하나가 더 나와요. 이 두 개만 딱 외우시고 있으면 됩니다. 무조건 두 개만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발음을 어떻게 하냐면 그 propped라고 읽어요. 여러분, propped. 그래서 is propped up against, is propped up against, is propped, propped, propped 이렇게 수없이 읽어줘도 <laughs> 또 그쪽으로 넘어가면은 prop으로 바뀌어요. prop이 아니라 propped예요. 알겠지? 발음이 propped. 예. A ladder is leaning against the truck 해야 되고 a ladder is be 어, a ladder is propped up against 이렇게 돼요. 예, 꼭 기억을 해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 They are reviewing documents. 예, 그 서류를 보는 건데 여기 documents 이게 좋겠네요. They are reviewing documents. 그죠? document는 가산명사인데 뭐 a document 해야 되고 documents 해야 되는데 자, 이게 그 여기다 관사 하나 넣읍시다. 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 어, 뒤에 s를 붙여도 됩니다. 예, they are reviewing a document 해야 되고 they are reviewing documents 이렇게 되고 예. 자, review는 review의 원래 뜻은 뭐예요? 음, 복습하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 뭐뭇을 검토하다. 그 다음에 뭐뭇을 평가하다. 그죠? 이게 다 되는데 근데 part 원에서는 당연히 보는 거죠. 검토한다는 게. 그래서 보는 게 reviewing. 볼 때 여러분 이거 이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이 study라는 동사도 여러분 사전에 찾아보면은 살펴보다가 있어요. study는 사전에 안 찾잖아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사전에 보면 살펴보다. 그리고 이런 표현이 덩어리로 나와요.
그리고 이게 시험에도 나와죠. 예, study a menu. 메뉴판을 보고 있다 할 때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study도 눈으로 보는 거, review도 보는 거. 또 이거는요. examine. 예, examine이란 동사도 조사하는 게 아니라 보는 거. 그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음, 이런 것도 examine. 예, 같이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face는 이렇게 향하는 거죠. 어, 얼굴을 그쪽으로 향하는 거예요. 향하고 쳐다보고. 그러니까 they are facing the same. same은 여러분 앞에 the를 꼭 붙여야 돼요. 어, they are facing the same direction 이라고 하면은 이제 같은 방향을 촥 보는 거죠. 잠깐 여기 지웠다 갈게요. 예, 잠깐 지웠다가. 네. 자, they are facing the same direction 이렇게 하면 같은 방향을 보는 거고. 자, 이제 여기 봅시다. Boats are docked in a harbor. 자, 이 dock, 그 중요한 단어죠. Dock, D O C K. 이게 굉장히 빈출 단어입니다, 여러분. 예, 시험에서. 예, dock이라는 단어. 이게 명사로 쓰일 때는 부두 아니에요, 부두. 그러니까 약간 항구하고는 달라요. 여러분, harbor이라는 거는 어, 집 앞, 자기 집 앞에 <laughs> harbor이 있진 않잖아요. 자기 집 앞에 물론 강이 있고 배를 댈 수 있는 곳이 있다면 dock은 될 수 있죠. 근데 harbor는 이렇게 진짜 배를 전문적으로 딱 세울 수 있는 곳을 harbor, harbor라고 하고요. 그다음 이거는 이제 그냥 dock 하면 부두. 예, 부두는 뭐 아무데나 다 있을 수 있어요. 자기 집 앞에 있을 수도 있고. 자, 같은 단어가 pier. 이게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pier, dock, 그 다음에 wharf. 일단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을 꼭 해두세요. 예, 부두라고 할 때 dock, 그 다음에 pier, wharf. 그 다음에 동사로 쓸 때는 정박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동태로 배들이 정박되어 있다 할 때는 boats are docked in a harbor. 이 harbor 대신에 이제 port를 써도 돼요. 예, 공항을 우리가 airport라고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이 발음으로 혼동돼서 나오는 단어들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예, duck 이란 단어, D U C K. 이거 오리죠, 오리. 예, duck. 그 다음에 얘는 어, 배 갑판입니다. deck 하면은 deck, duck, dock. 헷갈리지 마세요. 발음은 dock 하지만 우리는 도크라는 말 들어봤어요, 여러분? 조선소 같은 데 가면 그 dock 몇 번 이렇게 하는데 그게 dock이거든요. Dock, 배 대는데. 그래서 dock 이런 단어. 그래서 boats are docked in a harbor. 꼭 기억을 해놓고 그 다음에 there are benches by the walkway. 이런 by는 옆이란 뜻이에요. 파트 원에 나올 때. 근데 어려워요. There are benches by the walkway. Walkway 옆에 사람이 걸어가는 길 옆에 벤치가 있다. 이게 잘 안 들어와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There are benches by the walkway. 한 by가 옆으로 착 들어오느냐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예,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고요. 자, 이게 walkway가 그러면 사람이 걸어다니는 길이고 그 다음에 way로 끝나는 단어들 중에 좀 중요한 단어가 어, driveway.
이 driveway는 여러분 도로가 아니에요. Driveway는 그 차고 앞에 들어가는 차고 진입로예요. 우리가 주차장 차고를 garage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주택이 있으면 그 옆에 보통 어, 차고 있잖아요. 그 앞에 들어가는 조그만 길 있죠. 예, 거기를 driveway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또 다시 좀 지울게요. 예. 자, 이 복도는 이렇게 쓰죠. 예, hallway. 복도는 hallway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아치 모양의 출입구는 예, archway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출입구나 현관, 예, 출입구나 현관은 예, doorway 이렇게 way로 끝나는 단어들. hallway 복도, archway 아치 모양의 출입구, doorway 현관 출입구, 그 다음에 walkway 이렇게 사람이 걸어가는 길, 예, 이렇게까지 예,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